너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을 상상하는 게 요즘 내 일상이 되고, 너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레 따라 웃고 있는 걸. 너의 행동에 설레어 하고 뒤척이다가 지새운 밤이 많아지는데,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 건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. 점점 너와 하고 싶은 일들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낸 날이 많아지는데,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 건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. 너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따라 웃는데, 이 정도면 알아줄 만하잖아. 너도 용기 낼 만하잖아. 나만 이런 게 아니라면 우리 만나볼 만하잖아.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.
아, 수지쌤 결혼 너무 축하하고 너무 예뻐요. <laughs> 네, 행복하게 잘 사세요.
축하드립니다.
우리 조카 수지야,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싸우지 말고 둘이 서로서로 사이좋게 잘 지내. 행복하게 잘 살아.
엄마도. 어. 수지야 결혼 축하해.
행복하게 잘
행복하게 잘 살아라.
축하해.
어, 수지야 결혼 축하해. 잘 살아.
수지쌤 결혼 축하해요. 잘 사세요.
누나 결혼 축하하고 나 귀여운 조카 기대할게.
수지야 예쁘게 잘 살아. 사랑해.
창현 씨 결혼 축하해요. 행복하게 잘 살아요.
축하드립니다.
수지야 결혼 축하해. 축하해 수지야. 잘 살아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 잘 사세요.
수지, 수지야 행복하게 잘 살아.
고마워.